드디어 주행거리까지 공개됐습니다. 아우디 코리아 부활의 첫 타자가 될 에스유브이의 환경부 인증 국내 주행거리가 공개됐고 출시일과 가격까지 드러났는데요. 최첨단 차량다운 비주얼부터 동급보다 수천만원 저렴한 의외의 가성비가 돋보이는데 출시일과 가격까지 빠르게 알아보겠습니다. 신차가 나와야 관심이라도 갈 것 아니냐는 지적을 받으며 국내에서 입지가 흔들리는 최근의 아우디 코리아이지만 세계적으론 사정이 다릅니다. 아우디는 이천이십삼 년 안에 글로벌 판매량 백구십만 대를 기록해 세계 삼 위라는 압도적인 수치를 보여줬는데요. 올해부터 내년까지 무려 스무 종의 신차를 뽑아낼 것이라 밝힌 아우디인 만큼 코앞으로 다가온 이천이십오 년이 아우디 코리아 부활의 한 해가 될 것으로 기대받고 있습니다. 최근 에이식스 이트론과 full change 에이파이브가 공개돼 역시 큰 기대를 받고 있지만 한국의 문을 두들길 일 호차는 바로 이 큐식스 이트론으로 정해졌죠. 국내 주행거리 인증이 공개됐다는 새 소식까지 들어오네요. 우선 첫 번째 디자인입니다. 폭스바겐 에이지와 포르쉐가 공동 개발한 전기차 전용 피피이 플랫폼이 쓰였는데요. 포르쉐 마칸 이브이와 에이식스 이트론에도 투입된 이 플랫폼은 기존 폭스바겐 그룹의 엠이비 플랫폼으론 대응이 힘든 프리미엄 차량을 위한 신규 뼈대입니다. 이천칠 년부터 폭스바겐에서 롱런 중인 엠엘비 플랫폼과 유사한 구조를 띄우는데 이천이십육 년 도입될 에스에스 플랫폼의 등장 이전까지 아우디와 포르쉐의 신차들을 책임질 플랫폼이죠. 마칸 이브이와 큐식스 이트론은 동급의 차량인 만큼 저렴하게 즐기는 포르쉐라는 별명이 큐식스에 이미 붙었는데요. 전장 사천칠백칠십일 밀리미터, 전폭 천구백삼십구 밀리미터, 휠베이스 이천팔백구십구 밀리미터의 중형급 덩치이며 기아 소렌토와 비교해 사 점 사 센티미터 짧지만 폭은 되려 사 센티미터 넓고 휠베이스는 팔 점 사 센티미터 깁니다. 전기차다운 좋은 비율을 갖췄죠. 전면부는 최신 이트론 시리즈의 패밀리 룩이 선명합니다. 아우디 에이식스 이트론과 쌍둥이에 가까운데요. 얇은 검은 테두리의 그릴은 바디 컬러로 칠해졌으며 평평해진 투디 엠블럼이 선명합니다. 내연기관을 흉내낸 디테일한 육각 패턴이 보이는데 에이식스의 마일드한 맛보단 훨씬 거칠죠. 헤드램프의 경우도 역시 분리형 헤드램프를 채택했기에 이 눈은 오직 디알엘이며 진짜 램프는 하단에 숨겨져 있습니다. 다발의 광원이 들어간 이 최첨단 디알엘은 역시 아우디라는 말이 절로 나오는 화려한 웰컴 라이트와 방향지시 등을 뽐내며 다양한 그래픽이 제공되기에 내 차의 눈매를 소비자가 선택할 수 있다는 것도 재미요소이죠. 헤드램프 디테일을 타 브랜드가 따라잡을 만하면 곧바로 다른 차원의 디테일을 보여주는 아우디가 대단하네요. 그릴 좌우와 범퍼부까지 전부 검게 칠해진 건 역시 에이식스와 패밀리 룩이고 육십사 리터의 프렁크 또한 실용적입니다. 측면의 경우 길게 뻗은 후드가 후륜구동 내연기관의 맛을 내고 서서히 떨어지는 루프는 쿠페형 에스유브이의 스타일을 살짝 보여주는데요. 사각의 쿼터 글라스가 큼지막해 실내 개방감이 좋아 보이고 앞뒤 펜더에서 굵게 그어진 캐릭터 라인이 근육질의 느낌을 줍니다.
차체 하단의 검은 패널은 큐에이트 e트론, 큐식스 e트론 등에서도 본 요소인데 차체를 얇아 보이게 해주죠. SUV 라인업에서는 있어도 그만 없어도 그만이지만 에이식스 e트론 같이 배터리 때문에 차가 껑충해져 버린 세단 라인업에선 반드시 넣어야 할 필수적인 요소로 보이네요.
잠시만요. 이걸 다 놓치면 손해예요. 휴대폰 필요할 때 전환지원금 최대 오십만 원에 비밀지원금까지. 약정 끝난 인터넷 정수기도 가만히 두면 최대 칠십칠만 원 손해. 법이 정해준 지원금 당연히 챙겨야죠. 이사할 때 물품 파손 시 최대 천만 원까지 보상. 삼백육십오 일 밤 열 시까지 상담 가능합니다. 아, 정당하게 받자. 아정당.
최대 이십일 인치의 휠도 아주 역동적인데 공기저항을 낮추기 위해 꽉꽉 막은 스타일이 아닌 뻥뻥 뚫린 스타일이라 아주 호감입니다. B필러에 새겨진 차량명과 스펙 또한 아우디의 새 패밀리룩이죠. 후면부엔 좌우로 이어진 테일 램프가 정말 화려한 웰컴 라이트를 뽐내며 오엘이디가 투입된 삼각형 조각들은 이글거리는 모습도 연출할 수 있고 원하는 패턴을 역시 고를 수 있으며 비상등을 켜거나 사각지대에서 차가 다가오는 경우 자동으로 삼각형을 만들어 뒷차에게 경고를 보냅니다. 가짜 머플러는 다행히 보이지 않는데 최근 아우디는 앞으로 내연기관엔 무조건 진짜 머플러가 들어간다 선언했기에 반대로 전기차에선 깔끔하게 사라질 것으로 보이네요. 두 번째, 실내입니다. 에이식스 e트론과 정말 비슷한데요. 디지털 스테이지로 불리는 차세대 아우디 디자인이며 십일 점 구 인치 클러스터와 십사 점 오 인치 커브드 디스플레이는 안드로이드 운영체제로서 각종 앱을 다운받을 수 있고 십 점 구 인치 조수석 디스플레이까지 첨단의 맛을 냅니다. 운전자와 상호작용하는 인터랙션 라이트도 첨단의 느낌을 주죠. 다만 너무 뻔하게 노출된 중앙 에어컨 벤트와 플라스틱에 감싸진 도어 핸들은 프리미엄의 맛을 조금 깎아먹는 것 같아 아쉽네요. 이 밖에 증강현실 에이치유디와 스물두 개 스피커에 팔백삼십 와트 뱅앤올룹슨 사운드 시스템이 제공됩니다. 이 열 공간은 무난한 편으로 패밀리카로서 충분하며 트렁크는 기본 오백이십육 리터, 확장 시 천오백이십구 리터까지 사용 가능합니다. 세 번째, 제원입니다. 중국 씨에이티엘의 백 킬로와트시 리튬이온 배터리와 팔백 볼트 시스템이 적용되는데요. 듀얼 모터 사륜구동 콰트로 시스템으로 사백이십팔 마력과 제로 백오 초를 뽐내고 최고 속도는 이백십 킬로미터입니다. 주행거리는 최근 환경부 인증에서 상온복합 사백 킬로미터 주행을 인증받았는데요. 물론 실주행에선 오백 킬로미터 근처까지 예상되긴 하나 유럽 더블유엘티피 기준 육백이십오 킬로미터에 달하던 주행거리보단 상당량이 깎여나가 아쉽습니다. 저온에선 복합 삼백 킬로미터를 인증받았는데 이 역시 실주행을 해봐야 정확히 알 것 같죠? 고성능 에스큐식스 이트론에선 기본 사백팔십구 마력이며 overboost 시 오백십칠 마력으로 제로백 사 점 삼 초, 최고속도 시속 이백삼십 킬로미터를 기록했죠. 전 모델의 이백칠십 킬로와트 급속 충전을 지원해 십에서 팔십 퍼센트까지 삼십 분이 채 걸리지 않으며 adaptive 에어 서스펜션도 제공됩니다. 추후 보다 저렴하고 멀리 가는 후륜구동 싱글모터 모델도 출시된다 하네요. 마지막 출시일과 가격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 국내 출시가 확정됐으며 당장은 삼월 근처가 예상되고 있습니다. 차량가는 팔천만 원 후반에서 구천만 원 초반을 점치는데요. 막 저렴한 가격까진 아니지만 형제차인 마칸 이브이에 정말 아무것도 안 들어간 후륜구동 생깡통이 약 일억 원부터인 걸 생각해보면 옵션이 상당량 들어간 아우디 큐 식스 콰트로 사륜구동과 비슷한 옵션으로 구매가가 이천만 원 이상 훌쩍 벌어질 것으로 보이죠. 이 정도 상품성이라면 아우디의 국내 시장 부활을 꿈꿔볼 수 있을지 댓글로 알려주세요.